달아요 그거 양배추 드려요 양배추 드려요 애순이 양배추는 관식이가 다 팔아 달아. 양배추 달아요 양배추 드려요 관식이가 애순이를 키운다고 봐도 무방하지 양배추 달아요 그 짝에 있는 건다 달아요 너한테나 다 달겠지 한통 50원 세통 150원 그린 게 어디 있어한 통이 50원이면 세 통엔 150원이 맞죠 그게 정의죠 야 배추 사농정이물어봐 아니 양배추 팔아 못나는다고 뭐 깍자고만 두시니 나름대로 경종을 때리고자. 여기 들려요한통 주라고 한통 내가 등신을 낳지. 우리 순이는 손이 없을까? 나는 안 시켜요. 지가 좋아서 하는 거예요. 얘나안 시켜. 씨. 동네 개나 한 마리 두고 말. 너네 붙덩이 따 걸린. 절망군 세례받아야 돼 귀신 지키고 싶은 난 딸려는 왜나새끼 옆에 붙져